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에서 품질경영기사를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8년 시행되었던 2회죠. 그죠? 품질경영기사 제2과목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계적 품질관리입니다. 그죠? 자, 21번이죠. 21번. 자, 21번입니다. F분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했는데, 자, 내용을 이렇게 이제 쭉 보시면은, 이제 답은 1번이고요. 자, 2번, 3번, 4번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교재, 그죠? 이론 교재에 보면은, 통계적 품질 관리 제일 마지막에 보면 각 분포의 서로 상호 관계에 대한 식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내용이 나온 겁니다. 자, 지금 보면 2번 같은 경우는 F 알파 누1 무한대의 값은 카이제곱, 자, 누의 값을 누1으로 나눈 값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이 우리 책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카이제곱 1-알파 누는 누 F1- 알파 누 무한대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것이 지금 설명이 되고 있는 것이고요. 3번 같은 경우는 F의 알파 값이 수치표에 없을 때 F의 값을 F 알파 누1 누2는 F1- 알파 누2 누1, 즉 자유도가 바뀌고 알파가 1- 알파로 바뀌면서 역수의 관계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우리 책에 역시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는 샘플 두 번을 독립되게 추출했을 때 F, V1, V2와 같이 표시되는 F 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표현이 되고요. 1번 같은 표현은 아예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답을 21번에는 자, 1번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고, 22번 같은 경우에 자, 그림 로트의 평균치를 보정하는 계량 교준형 1회 샘플링 검사를 설계하는 과정을 나타내었고, 특성치가 망대 특성일 경우 다음 설명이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망대 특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준치보다 컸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그죠? 하한값을 정해두고 컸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 하한값을 XL이라고 이야기하고 XL보다도 같거나 크면 합격, 그보다 작으면 불합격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시료로부터 얻은 데이터의 평균이 XL, 자, 이 하한값보다 크면은 합격, 작으면 불합격이죠. 크면 합격인데 작으면 합격이 다 했기 때문에 틀린 표현이 되죠. 그죠? 자, 판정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실 겁니다. 망대 특성에서 X바가 XL바보다 같거나 크면은 로트 합격이고요. X바가 XL바보다 작으면은 로트는 불합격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23번이 되겠습니다. 23번. 자, 23번은 자, A, B 두 개의 천칭으로부터 물건을 측정하여 얻은 데이터로부터 편차 제곱합구에 대해서 ASB가 나왔어요. 그죠? 자, 그리고 A는 5에 B는 7에 측정했어요. 유의수는 5%로 두 개의 간의 정밀도의 차이가 있는가 이렇게 됐습니다. 정밀도라고 하는 것은 결국 분산이 자, 같은지 다른지를 검증하라 이렇게 되니까 검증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예, 귀무가설 같은 경우에는 시그마 A제곱과 시그마 B제곱이 같다라는 것이고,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자, 우리가 대립가설이 되겠죠. 그죠? 통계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분산에 대한 어떤 그 검정이기 때문에 F 검정을 하게 되겠고, VB분의 VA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V라고 하는 것은 분산이니까 n-1분의 large S죠. n-1분 large S인데 VB니까 NB-1분의 SB가 되겠고요. VA는 NA-1분의 SA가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SA, SB 여기 다 나와 있고요. NB 몇 번, 그 다음에 NA 몇 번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7, 5 집어넣으시고 푸시면 0.5, 0.25가 돼요. 자, 그 다음에 HO의 기각역 같은 경우는 즉 0. 이 통계량 값이 우리가 표값보다도 커야지 어떻게 됩니까? H1이 채택되죠. H1. HO가 기각이 되죠. 그죠? 근데 지금 보면 우리가 자, 이 표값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4, 6 이렇게 나와 있고, 4, 6 이렇게 나와 있고, 자모죠, 그죠? 자, 분자의 자에도 분모의 자에도 이렇게 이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5%니까 0.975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 6.23이 됩니다. 6.23보다도 얘가 더 작아요. 작으면은 H1을 채택할 수 없죠, 그죠? HO 채택입니다. HO 채택. 얘가 채택이 되겠죠? 자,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3번 같은 경우는 답이 3번이 됩니다. 24번이요. 개수형 샘플링 검사 절차. 자, 여기에서 자, LQ지표형 샘플링 검사 방식에서 사용되는 한계 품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한계 품질은 소비자 위험을 낮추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계 품질, 소비자 위험 책에 나와 있습니다. 소비자 위험을 낮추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요. 한계 품질에서의 소비자 위험 베타는 통상 10%, 최고 나빠도 13% 미만이죠. 그죠? 한번 체크해 두시고, 자, 메모해 두시고 보시도록 합니다. 자, 다음 25번이죠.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태어나는 확률이 같다고 알려져 있다. 이를 검증하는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어떤 적합도 검증을 실시를 해야 됩니다. 그죠? 태어난 아이들의 성별을 조사해서 적합도 검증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뭐 기대도수는 일단 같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죠? 신이 준 것이기 때문에 같다라고 이제 보고 우리가 하는 것이고, 그러면은 이제 막 그 확률 자체는 0.5, 0.5 또는 50%, 50% 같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자, 적합도 검증에서 자유도가 문제가 되는데, 이 자유도는 전체 조사 아이들 수에서 마이너스 1을 하는 것이 아니라, 즉 그룹 남자 여자, 즉 남자 여자 두 개죠, 두 개. 2에서 하나를 뺀 1이 여기서는 자유도가 됩니다. 적합도 검정에서는. 그죠? 자, 그래서 25번에 1번이 되고요. 자, 26번입니다. 공정평균 부적합품률 0.05, 시료의 크기 200일 때 3시그마 관리한계를 사용하는 P관리도의 UCL과 LCL 구하는 것은 맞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P관리도 UCL, ACL 같은 경우는 P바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n분의 P바 가로 1 마이너스 P바가 되겠죠. 그죠? P바는 평균입니다. 평균 부적합품률 0.05 들어가면 되고, 3은 우리 뭐 3시그마 관리 한계를 쓰기 때문에 3이 들어가는 것이고, N 몇 개 사용했느냐? 200개다. 그 다음에 뭐 0.05 곱하기 1 마이너스 0.5 그대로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UCL과 LCL을 구해보면 0.0962나 0.0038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26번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이 답이었고요. 27번 포아송 분포를 하는 어떤 로트로부터 30개의 시료를 추출하여 조사했더니 부적합 품률이 5%였다. 합격 판정 계수가 2개일 때 이 로트가 합격할 확률을 이렇게 했습니다. 포아송 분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계산해야 됩니까? 다 더해야 되죠. 시그마 i분의 e의 마이너스 람다, 람다의 i승 이렇게 되고, 합격 판정 계수가 2니까 0개, 1개, 2개 다 합쳐야 되죠. 그죠? e의 마이너스 람다, 람다의 0승 이렇게 되는데, 람다 같은 경우는 여기서 NP로 계산이 되죠. 그죠? 자, N 같은 경우는 30개, 그 다음 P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몇 개입니까? P는 0.05니까 1.5가 되겠죠. 그래서 다 집어넣으시고 계산을 하시게 되면 0.809가 됩니다. 0.809. 그렇죠. 그죠? 27번에는 0.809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7번이었죠. 그 다음에 28번. 자, 공정평균이 10이고 모표준 편차가 1인 공정을 X바 관리도로 평균치 변화를 관리할 때 검출력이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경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검출력이 커지려면 N이 커져야 되죠. N이 많아져야 됩니다. 그죠? N이 많아져야 되고, 공정 변화가 커지면 관리도에 타점되는 점들이 관리 한계선 밖으로 벗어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검출력이 또 커지죠. 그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공정평균의 변화는 크고 시료의 크기도 큰 경우가 해당한다.
29번 다음 20개의 데이터의 중위수, 중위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크기 순서대로 나열을 해서 중앙에 있는 값이 되죠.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는데 홀수면은 중앙에 있는 1, 3, 5, 7, 9 이렇게 되면 3이 중위수가 되겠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1, 2, 3, 4, 5, 6, 7, 8, 9, 10이다 이러면 중앙에는 다섯 번째 있는 5와 여섯 번째 있는 6이 있기 때문에 그 5 더하기 6을 해서 나누기 2를 해서 중위수 값을 구하잖아요. 그죠? 그럼 얘들을 지금 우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렬로 나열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일렬로 나열을 해야 돼요. 그럼 일렬로 나열하면 140이 제일 작은 것이 여러 개 있고 145, 150 쭉쭉쭉 나열해서 210까지 있습니다. 210까지, 210까지. 여기에서 가장 가운데 있는 값은 뭐냐면 150 값과 155 값이죠. 자, 이것이 하필이면 짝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홀수면 그냥 중앙에 있는 값 그냥 읽어드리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짝수기 때문에 150과 155가 있고 이 두 가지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152.5가 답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답을 구할 수 있었고요. 30번이죠. 자, 부적합품률에 대한 계량형 축차 샘플링 검사 방식에서 양쪽 규격 한계의 결합관리의 경우 상한 합격 판정치 AU를 구하는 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KSQ ISO 8423 이 규격 기억나시죠? 우리 책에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 판정치 이거 지금 공식이죠. U-L -G 시그마 N CUM -HA 시그마. 자, 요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값을 지금 나와 있는 것 읽어드리면 되니까 답은 여기서는 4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나머지 다 보시고요. 참고로.